Fans now.
이 드라마 주제가 미래를 한 치 앞을 보지만
Well, the theme
네.
성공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다 그렇게 좀
어.
future, however, you don't really succeed.
지금 제가 미래를 만약에 봐도 은성이가 왜 프로미스 8등을 하고
Even if
음.
가정 형편도 어렵고 로또도 맞히지 않고 사느냐가 되게 궁금하실 것 같아요.
she doesn't
그만큼 예지를 보는 건 중요하지 않고 현재가 중요하다는 주제를 담고 있듯이 큰
네. 어.
knowing the future is not important.
꿈 지금 없이 이 탑 매니지먼트 조회수 많은 거 <laughs> 그거 하나
What's important is future.
잘한다.
수치로 보면 되니까 그거는 네, 그거 보고 싶습니다.
잘한다.
잘했죠?
잘했다. 우리 윤승호 감독님도 칭찬해 주셨고요. 예, 분위기 좋습니다. 아니, 그러면 우리 효섭 씨는 또 음악 천재로 나오잖아요. 근데 원래 우리 효섭 씨 자체가 약간 음악에 일가견이 있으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음악을 원래 좀 좋아하시죠?
아, 네, 뭐 일가견까지는 아니고요. 되게 되게 좋아해요. 음악을 좋아하고 뭐 노래 부르는 것도 좋아하고 그냥 취미로 악기 다루는 것도 좋아하는데 제가 맡은 이제 현수형 역할은 뭐 모차르트처럼 천재는 아니지만 정말 뛰어난 음악적 감각이 있는 그런 친구거든요.
음. 어. 네.
그래서 간접적으로 경험을 할 수 있어서 되게 재밌었고요.
Experience of being
네, 좀 저의 음악적 욕구들이 많이 좀 해소되는 그런 드라마였던 것 같아요.
오, 이 연기하면서 어려웠던 부분은 없으셨나 봐요.
네. 사실 모든 게 어려웠거든요.
음.
왜냐하면 워낙 지금 활동하고 있는 아스트로 멤버의 은우 씨도 계시고 재민 군도 있고 실제 가수분들이 계신데 제가 여기서 조금이나마 튀거나 피해를 주면 어떡하지라는 걱정이 있었는데 너무 많이 동생분들이 너무 많이 도와주고 많이 알려주고 해가지고 되게 편하게 재밌게 할 수 있었습니다.
네. 아유, 무슨 그런 말씀을. 아, 그래요.
네.
그 우리 차은우 씨 얘기도 한번 들어볼까요? 예, 비주얼 센터잖아요, 은우 씨. 예, 그런 만큼 이제 또 전작에서도 사랑을 받아왔고 그렇기 때문에 좀 기대감, 아니 부담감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연기하면서 뭐 원래 해오던 아이돌이라 그렇게 큰 무리는 없으셨을 것 같아요.
무리가 없지는 않았던 것 같고요. 근데 이게 탑 매니지먼트 작품이 제가 전작에 이제 내 아이디는 강남인 전에 촬영을 했던 작품이었어요.
음. 아, 오히려 먼저 촬영을 했군요.
네, 그래서 차기작이란 느낌보다는 저는 촬영을 하면서 좀 저도 이제 아스트로를 준비하면서 연습생 시절 때 겪었던 그런 느낌들이 좀 많이 떠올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더 그때 좀 간절했던 마음들 좀 회상하고 또 그때를 좀 잘 표현해서 좀 드라마에 좀 녹이고 싶어서 좀 더 열심히 좀 재밌게 그 생각하면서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연우와